이천이십 년 삼월 오일 목요일 발자욱TV 진영수입니다. 오늘이 경칩입니다. 경칩, 벌레가 땅으로 기어 나온다는 경칩입니다. 그러면 봄은 이미 우리 곁에 와 있습니다. 이런 말로 대구말로 날씨가 새크롬한데 꽃샘 추위인 듯 합니다. 이 또한 지나갑니다. 그러면 제가 대한민국이 정치가 경제를 다 말아먹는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대한민국이 진짜 작은 나라인지 제가 두서없지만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지금 최고 대한민국 지금 질책을 받고 있는 문 대통령이 중국에 가서 한국은 작은 나라라고 소국이라고 스스로 격하한 발언을 했습니다. 물론 일개 개인이 중국에 가서 작은 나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저는 이해가 갑니다. 그러나 엄연하게 한 나라의 대통령입니다. 대통령이 가서 중국에 가서 한국은 작은 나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국민을 기만하고 모독하고 그런 격하하는 행동입니다. 그래서 제가 진짜 대한민국이 작은 나라인지 한번 읊어보겠습니다. 전 세계에 지나간 배, 오대양 육대주 배를 다 움직이는 게 사십 퍼센트가 한국에서 만들어 옵니다. 그리고 자동차, 미국에 가면은 자동차 열 대 중에는 여섯 대는 한국 자동차입니다. 반도체 단연 세계 일 등입니다. 한국의 반도체가 들어가지 않고는 세계 어떤 아이티 상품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. 휴대폰, 아이폰 있지만 아이폰과 어깨를 나란히하는 삼성 갤럭시폰이 단연 압도적입니다. 저희들 옛날에 못 살 때 해외 여행 갔다 오면 일본산 코끼리 밥솥 등 일본 제품이 주를 이루었습니다. 그러나 지금 어떻습니까? 세계 나가면 우리 국산 제품이 최고 성급이 좋기 때문에 사가 올 게 없지 않습니까? 그리고 냉장고, 티비, 세탁기 등 세계 일 등입니다. 이런 우수한 제품을 만들어가고 있는 사람이 우리 대한민국입니다. 근데 이것도 작은 나라입니까? 근데 정치가 모든 경제를 다 말아먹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누누이 이 정권의 잘못을 알려고 하면은 삼 년 지나면은 안다고 했는데 어떻습니까? 여러분, 저녁 있는 삶 살고 계십니까? 급격하게 최저임금을 자기들 세 불리기 위해서 최저임금을 급격하게 올리니까 자영업이 다 힘들고 다 죽고, 또 노동시간을 단축하니까 마스크 대란이 일어나지 않습니까? 제품을 더 만들고 싶어도 자기들이 오십이 시간을 먹고 나와서 빼도 박도 못하게 세상에 일하고 싶은데 일하고 싶은 나라에서 일을 못하게 해서 감옥소를 보내는 그 나라가 세상 전지가 어디 있습니까? 또 멀쩡한 몇십 년을 공들여 해서 세계 최고 일류 기술인 원자 기술도 탈원전이란 그 명분 논리에 휩싸여서 탈원전으로 지금 산업 생태계가 이미 다 무너졌습니다. 그 우수한 인력을 몇십 년 동안 월수가 키워낸 우수한 인력이 다 해외로 빠져나가고 그 산업이 초토화됐습니다. 그리고 한국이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것은 기간 도로망과 기간 전선망이 잘 되었기 때문입니다. 근데 그 한전 알짜배기 기업을, 즉 흑자 나는 기업을 계획 체계에서 적자 구렁이로 접어놔서 이제 한전도 버티다가 버티다 안 되면은 전기요금을 이제 올리면은 이제 그때 국민들이 알 것입니다. 한전 지금 적자입니다. 적자. 일 년에 일조 삼천억. 여러분, 일조라는 게 돈이 얼마나 큰 돈입니까? 오만짜리를 경부, 대구, 서울에서 대구까지 깔아야지 일조입니다. 일조 같으면 한 도시가 삼백육십오 일을 아무 일 안 하고 먹고 살 수 있는 게 일조라는 돈, 돈입니다. 그 엄청난 큰 돈입니다. 그 큰 돈을 한전이 적자를 감수하고 있습니다. 아마 총선과 대선 전에는 한전 전기요금을 못 올리겠죠. 근데 시장 경제를 무시하면 나중에 큰 역풍을 맞고 있습니다. 이제 웬만한 사람들은 다 압니다. 아, 이 정권이 어떻게 흘러가는가. 근데 우리 국민들은 그렇지 않습니까? 저 자신부터 하라고 하면 안 합니다. 일방적으로 통제해서 몇 시부터 뭐 하고 뭐 하고 뭐 하고 모든 걸 통제하면은 하고 싶어도 안 하는 게 우리 국민이지 않습니까? 이제 국민들은 다 압니다. 그래서 이번 사 일오 총선이 제대로 알아서 공약을 꼼꼼히 살펴서 야당이든 여당이든 대한민국을 살리는 길에 동참해 주기 바랍니다. 발자욱티비의 진영수입니다.